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에프엔디에 대해서 프로그래밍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음, 네, 에프엔디는 뭐 전 시간에도 전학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common 단자에 따라서 두 개의 특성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common 단자가 엘이디의 cathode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방식과 그 다음에 common 단자가 엘이디의 anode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방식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용해야 될 에프엔디의 특성인데, 그 여러 개의 에프엔디를 하나로 뭐 묶어서 A, B, C, D, E, F, G 문자를 나타내는 숫자를 표현할 수 있는 단자들은 공통 단자로 묶어 놓고, 그 다음에 각각의 에프엔디의 위치별로 그 공통 common 단자들을 이렇게 별도로 제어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사용할, 사용하는 방식은 이제 common 단자가 cathode 쪽에 연결되어 있는 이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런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common 단자에 그라운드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A, B, C, D 쪽 신호선 쪽에 이제 high 오 볼트를 집어넣어주면 엘이디가 구동이 되겠죠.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자, 엘이디, 저 에프엔디의 그 표시 방법은 뭐 다음과 같은데, 육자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자를 이렇게 표시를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B로, B라는 글자 형태로 쓰기도 하죠. 지금 근데 영문으로 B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육자를 꺾어서, 그 다음에 숫자 구자는 또 아래쪽을 꺾어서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이제 에프엔디는 그런데 대부분 이 문자들은 잘 사용을 안 하고 여기에 보이는 숫자들하고 그 다음에 이 도트를 가지고 시계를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뭐 센서 값을, 온도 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표현하거나 이런데 주로 사용을, 사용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A, B, C, D, E, F, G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이제, 어, 아, 먼저 에프엔디 위치는 여기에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엔디를 구성하는 회로는 엘시디 밑에 좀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좀 안 보이긴 하는데 회로들을 좀, 회로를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네 개의 자릿수를 표현할 수 있는 에프엔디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회로도를 보시면 common 단자 쪽은 피지 포트에 연결되어 있어요. 피지 포트에 다섯 개가, 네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피지의 제로가 맨 왼쪽에 있는 에프엔디고요. 피지의 일이 두 번째 있는 에프엔디, 피지투가 세 번째, 피지쓰리가 네 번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에이비씨디는 이제 유디엔 이구팔일을 가지고 제어를 하게 되는데 좀 프로그래머가 좀 난해하게 되어 있어요. 피디의 사 번부터 칠 번까지가 A, B, C, D, A, B, C, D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피비의 사 번부터 칠 번까지가 E, F, G, D, P 포인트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포트로 연결이 안 되어 있고 두 개의 포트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프로그램 할 때 A, B, C, D에 표시할 값과 E, F, G, D에 D P에 표시할 값을 따로따로 좀 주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프로그램 하는데 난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좀 있는데, 아마도 이건 설계하시는 분이 다른 데 먼저 <laughs> 설계하시고 이쪽을 좀 마지막에 더 나중에 설계를 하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또 피디 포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인터럽트 핀 피디의 제로, 일, 이 이쪽에 인터럽트, 외부 인터럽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좀 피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피비의 제로, 일, 이 이쪽은 어, 프로그램을 downloading하는 핀하고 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쪽을 또 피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조금 프로그램 하기가 조금 난해하긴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하는 거를 이제 한 번씩 보시면서 직접 보시면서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팔공삼은 open collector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high 값을 주면, 네, 일 번에 high 값을 주면 십팔 번에 전원이 인가되는 방식, 뭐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피지에 내가 만약에 이쪽에, 네, 이쪽에 구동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피지의 제로에 일 값을 주면 맨 왼쪽에 있는 에프엔디만 구동이 되고, 피지원에 일 값을 주면 두 번째 것만 구동이 되고, 뭐 이런 형태로 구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음, 일 값 주면, 예, 일 값을 주면 십팔 번에도 일 값이 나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는 일 값을 주면 여기에는 low 값이 나가고, 이에 이원에 이 번 핀에 일 값을 주면 여기에 영 값이 나가고, 반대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구팔일은 일 값을 주면 일 값이 나가고, 이 값을 주면, 아, 아, 이 번에 일 값을 주면 일 값, 일 값이 나가고, 영 값을 주면 영 값이 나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인터넷 자료라든가 이런 거 좀, 좀 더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프로그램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네, CodeVision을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회로도를 놓고 프로그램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야겠죠. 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시고 no 가지고 자, 점 이공 저장해 주시고 ATmega 일이팔이죠. 일이팔 에이 선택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C 컴파일러 이쪽에서 십육 메가헤르츠니까 십육 메가헤르츠로 바꿔주시고 after build에서 programmed chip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버전이 좀 또 up돼 가지고 이쪽에 퓨즈 비트가 좀 더 달라요. 또 구성이 좀 다른데 이거 뭐 그대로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프로그래머가 에스티케이 오백이었죠. 저희 이제 컴삼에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네, 칩 signature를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이게 칩이 지금 우리가 ATmega 일이팔로 선택을 했는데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프로그램 하기 전에 확인하고 프로그램을 하는 거니까 체크해 주시고 오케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주석을 일단 지우고, 자, 먼저 여기 한번 보시죠. 피지 쪽이 네, 이 뭐 어차피 전부 다 다 출력을 내보내서 구성하는 거니까 피지 포트, 피디 포트, 피비 포트 전부 다 다 출력입니다. 그러니까 디디알 G 영 엑스 에프에프, 디디알 B 영 엑스, 일단은 다 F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디알 D 영 엑스 에프에프. 자, B에 사실은 뭐 실제로 맞춘다면, 정확히 맞춘다면 B의 상위 비트 네 개가 B의 상위 비트 네 개가 출력이니까 에프 제로 이렇게 놔도 되겠죠. 그런데 그냥 다 에프에프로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에프엔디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기 위해서 G포트에 영 번 비트만 일 값을 주고 포트 G 영 엑스 일 값을 주고, 그 다음에 포트 B에 영 엑스 에프 제로, 그 다음에 포트 D에 영 엑스 에프 제로.
이렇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러면 포트 G의 공엑스 공일은 여기에 일, 영, 영, 영 이렇게 왼쪽 포트 G에 일, 영, 영, 영 이렇게 주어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네, 포트 B의 에프 제로인 경우에는 포트 B의 F, 상위 비트가 전부 다 일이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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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구성이 될 거고, 포트 D도 마찬가지로 상위 비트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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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포트 G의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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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맨 왼쪽에 있는 에프엔디만 동작을 시키겠다 라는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포트 B와 포트 B와 포트 D에 전부 다 다 일 값을 다 여기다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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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네, 여덟 개를 다 일을 줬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에프엔디를 전부 다 켜겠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동작을 시켜보면, 어, 네. 네, 프로그램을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컴파일을 하고, 그러면 에러 없고 warning도 없죠. 자, 여기서 컴파일 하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 있는 아이콘으로 컴파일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을 해보면, 네, 맨, 맨 왼쪽에 있는 지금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다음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맨 왼쪽에 있는 에프엔디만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만약에 에프엔디를 옮겨 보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넣어 보시면 두 번째의 에프엔디가 동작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포트 B와 포트 C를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에프엔디를 첫 번째 거 이렇게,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렇게 구동을 시켜주면, 네, 지금 전체 다 켜는 동작은 시작하면서 동작이 됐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변화가 없어요. B하고 C는 일 값 계속 주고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G 포트에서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값만 일 값을 주어서 네 개가 따로따로 돌아가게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자, 이 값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delay millisec를 넣었으니까 네, 그거도 delay header를 넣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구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백 밀리세컨 단위로 옆으로 이제 팔자라는 글씨가 계속 쭉쭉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구동하는 방식이 이제 점점 이제 다이나믹 구동 방식인데, 뭐 작년에 해본 것처럼 점점 점점 이제 확인이 되죠. 그래서 오 밀리세컨 단위로 굉장히 빠르게 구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카메라 영상에서는 약간 깜빡이는 게 보이긴 하는데 실제 눈으로 봤을 때는 뭐 전혀 깜빡임 없이 동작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각각의 위치에 그럼 각각의 다른 데이터를 한번 써 볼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각각의 위치에 데이터를 다른 걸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칠, F, 이, 일, 구, 삼, 삼 이런 식으로 그냥 각기 다른 데이터를 한번 줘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엘시디의 그 내가 원하는 무언가 각각 위치에 다른 걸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 이 각각의 위치에 숫자를 아, 원하는 형태로 숫자를 표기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찾아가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숫자를 표기할 수 있도록 이제 폰트를 만들어주는 방법이에요. 다음 시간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